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21년 1월에 시작한 농사매매는 25년 9월 현재까지 무손실 매매로 농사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5년 9월 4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LG이노텍을 10% 수익 실현하였고, 그리고 9월 5일 SM코어를 10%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모비릭스를 짝짓기 매매를 하였고, 그리고 오늘 25년 9월 5일 DR잼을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G이노텍은 코스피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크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은 이제 이 파동은 대파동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박스 하단, 여기가 이제 박스 상단입니다. 그러면 주가는 이제 박스 상단에서 하단, 상단에서 하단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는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LG이노텍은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바닥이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올라갈 자리가 있는데요. 이제 저는 이 종목을 매수할 때 물론 여기까지는 다 먹을 수 없겠지만은 일단은 여기 부근에서 이제 이 추세가 살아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보면은 역배열이던 주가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정배열로 돌아오면서 역매공파 자리가 되었고, 그리고 여기 보조 지표를 보시면은 하단에 이제 수박 지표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7월 18일 이날에 농사매매 기법으로 1차 매수를 하였고, 원래는 목표 수익은 20%에서 30%의 수익을 목표로 하였지만은 현재는 농사매매 계좌의 회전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기 224일선을 이제 저항으로 보고 10% 수익권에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바닥에서 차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 LG에너지 솔루션의 타점은 다시 한번 더 추세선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던 주가가 여기 박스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한번 내려올 때, 그리고 밑으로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받쳐줄 때 대충 이 자리가 저는 다음 매수 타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이제 종목의 추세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익 실현한 종목은 SM코어입니다. SM코어는 코스닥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이 종목은 역매공파 검색기에서 발굴한 종목으로 일단은 차트를 크게 보면 제가 매수한 자리는 일단은 고점에서 매수한 부근의 자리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역매공파 자리로 보면 역배열이던 주가가 한 번에 111선과 224일선을 뚫는 상한가가 나오고 이 캔들 또한 저는 흔들기와 매집으로 보였고 하단에 수박지표 두 개가 나오면서 역매공파 자리로 보여 9월 4일 농사매매 기법으로 1차 매수를 하였습니다. 1차 매수 후 앞전에 상한가 캔들에서 448일선이 저항으로 보여 목표 수익은 11%에서 20%에 매도가 될 수 있게 자동감시 주문을 설정하였고, 그리고 종목을 매수한 지 하루 만에 11% 자동감시 주문에 감지되어 5분봉을 보시면은 거의 고점에 잘 매도가 되어 이제 수익을 챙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M코어는 앞으로 이제 이런 방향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 단기 추세선 이탈을 하여 밑으로 한번 고르파고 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다가 여기 하단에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주가를 받쳐줄 때가 그 다음 타점으로 보이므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종목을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모비릭스를 짝짓기 매매를 했습니다. 모비릭스는 400만원치가 매수되었던 종목으로 매매일지 마크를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서 이제 비중이 늘었고, 이 비중이 늘었는데 이 종목은 이제 더 이상 보유하기에는 위험해 보여 이제 수익이 날 때마다 여기 보시면은 수익이 날 때마다 수익금을 포기를 하고 조금씩 상계 처리를 하면서 이제 비중을 줄여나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보시면은 400만원치가 매수되었던 모비릭스는 지금 320만원치가 남은 상태이고, 다음에도 수익이 나면 저는 계속 짝짓기 매매를 하면서 모비릭스의 비중을 줄여나가려고 합니다. 9월 5일 DR잼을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했습니다. DR잼은 역매공파 검색기에서 발굴을 하였고, 이 종목은 코스닥 종목으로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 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습니다. DR잼의 차트, 종목의 차트를 크게 보면은 제가 매수한 가격대의 부근은 이제 고점에서 매수한 부근이 아니고 거의 바닥에서 매매를 한 자리고, 지금 이 종목은 거의 지금 보시면은 23년부터 하락하던 주가가 최근 25년에 하락 추세를 멈추고 이제 종목의 추세를 돌립니다. 그래서 역배열이던 주가가 매집봉도 만들어졌고, 그리고 하단에 수박 지표도 만들어지면서 매수가 가능해 보여 9월 5일 농사매매 기법으로 1차 매수를 했습니다. 1차 매수 자동감시 주문은 여기 448일선까지 목표 수익을 잡고 15.3%에서 25.3%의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하였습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30종목입니다. 5천만원의 시드 중 약 2,300만원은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5년 9월 4일 5일 두 종목 수익 실현 그리고 한 종목 짝짓기 매매로 일별 실현 손익 11만 8,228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농사매매 9월 누적 수익 11만 8,228원. 농사매매 9월 누적 수익 11만 8,228원. 누적 수익 1,513만 9,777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올해 농사매매를 하면서 8월은 정말 수익 실현하기 힘든 달이었습니다. 9월달은 다시 평균 회전율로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9월달 매매 힘내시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